안녕하세요. 유니슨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급등주식회사의 고반장입니다. 오늘 트럼프 대통령의 이 재생에너지 이 세금 관련해서 이슈가 있었죠. 어, 그 내용들을 어떻게 마무리가 됐는지 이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면서 이 유니슨이 유상증자 공시를 하고 나서 어, 전체적인 수급 흐름이 완전히 어, 바뀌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흐름을 같이 보시면서 글로벌 해상풍력 섹터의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이 국내 기회는 어떻게 커지는지 이 그림이 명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어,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이 그룹방을 운영 중입니다. 이 그룹방에서는 여러분들이 한국장 시작하기 전에 미장 상황을 간편하게 아실 수 있도록 쉽게 한 줄로 코멘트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와 더불어서 뉴욕 증시로 인해서 한국장이 어떻게 반응하게 될지에 대해서 또 간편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이 수급의 흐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금일도 엔비디아 반도체 지수도 하락을 했고 뉴욕 증시 또한 상승폭을 반납하면서 하락한 모습을 보여줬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도 한국 증시 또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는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고, 당일 주도주였던 지주사 쪽에서의 순환매를 잘 지켜보시고 에너지 그리고 송배전에 어, 민감한 하루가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지주사 쪽에서 순환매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줬고, 야, 한화솔루션이죠. 이 에너지 관련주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출근하기 전에 딱 오 분만 투자를 하셔서 미증 상황 그리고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 등에 대해서 체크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흐름을 체크를 하시고 단기적인 수익을 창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빵, 저희 그룹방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고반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그룹방 링크도 보내드리고요. 이런 이슈 내용들이 꾸준히 업데이트되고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도 안내를 해드리고, 거기에 더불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 관련된 상담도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유니슨을 제외한 나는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다, 혹은 테마주를 매매하고 싶다, 그리고 단기적인 수익을 하루에 꼬박꼬박 창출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제가 개별적으로 답변을 일일이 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고반장이라고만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일일이 번호를 입력하지 않고 문자 보내시는 방법 잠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해당 링크가 나오고 있습니다. 링크를 한번 클릭하시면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실 수 있게 창 자체가 자동으로 바뀌면서 간편하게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도 조회수 옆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해당 링크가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도 마찬가지로 일일이 입력하지 않고 바로 문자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고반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셔도 저희 그룹방 링크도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정보 공유방도 안내해드리고 더 많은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주도주 종목이나 중장기 투자 종목들도 모두 무료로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본격적인 내용으로 와서 어, 유니슨은 풍력 관련된 섹터에 속하기 때문에 우리 풍력 관련된 글로벌적인 움직임을 어, 체크를 안 할 수가 없겠죠. 먼저 미국 이야기부터 해보면 이 트럼프 대통령이 밀어붙이던 이른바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이었죠. 태양광과 그리고 풍력에 중국산 부품 쓰면 세금 물린다, 이런 조항이 들어 있었어요. 근데 말이죠, 이게 그냥 세금이 아니라 사실상 이 벌칙성 세금이었습니다. 그것도 최대 칠십억 달러 규모 이 미국 재생에너지 업계가 어, 벌벌 떨었죠. 그러자 이 재계 전체가 들고 일어섰습니다. 미국 협회 모두 반대 성명을 냈고, 이건 전체적인 풍력 산업과 그리고 태양광 산업을 죽이는 규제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결국 어떻게 됐나요? 이 상원이 법안 표결 직전에 이 과세 조항을 전격 삭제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트럼프식 규제는 좀 무리였다는 분위기가 어, 형성이 돼버렸습니다. 뭐 물론 완전 해소는 된 건 아닙니다. 이 지원 축소 부분에서는 여전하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저희는 꾸준히 계속 체크를 해봐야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투자세액공제 그리고 생산세액공제 이 두 가지가 단계적으로 줄어든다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다만 일정은 좀 유예됐죠. 내년까지 착공하게 되면 혜택 그대로 이천이십 년 말까지 상업운전 시작해야 이 공제를 받습니다. 즉, 이 세금 관련해서는 줄었지만 이 재생에너지에 무한히 지원하지는 않겠다. 이게 트럼프식 에너지 전략입니다. 어, 그리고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미국 증시는 아주 민감하게 반응을 했습니다. 모두 재생에너지 관련주 썬런 그리고 솔라엣지 그리고 엔페이즈, 넥스트래커 등 많은 재생에너지 관련주들이 칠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폭등을 하면서 시장 분위기를 확 바꿔놨습니다. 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최악은 피냈다는 신호가 딱 들어온 거죠. 그래서 국내는 어떻게 움직였냐? 오늘 핫한 이슈가 나왔죠. 유니슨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해상풍력 관련된 엠오유를 체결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뭐 이미 기존에 어, 많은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 내용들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거예요. 어, 하지만 본격적인 어, 내용을 좀 말씀드려야 되겠죠.
이 해상풍력 분야에서 공식적으로 손을 잡았죠. 이 해상풍력 공급망 컨퍼런스 현장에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 해상풍력 관련 기술 공동개발, 그리고 유지보수, 해상풍력 전문 인력 양성, 제도, 해외시장 공동 진출, 이렇게 다섯 가지 핵심 의제를 구체적으로 실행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두 회사 모두 국내 유일의 이 대형 해상풍력 터빈 공급 업체죠. 이 협력이 해상풍력 산업 생태계 자체를 바꿔놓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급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야겠죠. 최근 주가를 한번 끌어올리고 나서 이 과정에서 뭐가 발표됐습니까? 어, 유상증자 관련된 공시가 발표됐었죠. 뭐 이 내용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유상증자를 진행을 하고 그 일정에 맞춰서 계속 수급 상황들을 제가 어, 체크해 드릴 테니 여러분들은 실시간으로 매매 전략을 수정해 나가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냥 간편히 유상증자를 결정을 했고 그 금액은 이 설비 투자에 진행하겠다라는 목적하에 진행을 한 겁니다. 어, 하지만 시장에서는 이 유상증자 관련해서 역시 어, 악재 혹 노이즈라고 판단이 돼서 주가가 한 차례 떨어진 모습을 보여줬었죠. 이때 이 메이저 증권사들 일제히 차익 실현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동안 어, 매집한 물량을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왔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내용을 살펴보시면 주가를 한번 끌어올리고 나서 유상증자가 십구 일 발표를 하고 그 동안에 모건스탠리 그리고 제이피모건서울, 메릴린치, 골드만삭스 다 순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 와중에 우리 유니슨 주주 여러분들 굉장히 피해를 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어, 하지만 이 전체적인 흐름에서 체크를 해드리면 주가를 한번 매도를 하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에게 공포감을 심어주고 이 물량들 다시 제이피모건서울 그리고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다 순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특히 제이피모건서울 어, 순매수량이 백만 주로 해서 대량 순매수를 보였고 이 모건스탠리와 골드만삭스도 완만하지만 그 후로 계속 꾸준히 순매수를 진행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 유상증자 관련해서 내용이 나왔을 때 제 도움이 있었다면 그 구간에서 절대 어, 손실을 보시지 않았을 텐데 어, 참 아쉬운 마음이 들고 있습니다. 일단은 어, 유상증자 발표되고 나서 그 물량들을 다 외국계 메이저 증권사들이 매수를 진행을 했고 지금 주가를 견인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유상증자는 잠깐의 노이즈일 뿐 전체적인 상승에는 어, 충분히 변함이 없으니 어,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메이저 증권사가 매수를 진행한 것을 저희는 체크를 했는데 최근을 기준으로 해서 매수를 계속 어, 진행하고 있는 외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칠월 이후에는 장이 외인의 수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매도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어느 정도 어 이제 평단가를 맞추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유월 이십삼일부터는 기관계가 다시 조용히 매수세로 전환이 됐습니다. 연기금, 금융투자 그리고 투신이 유월 말부터 유월 이십삼일부터 매수를 진행하면서 비중을 늘리고 있고요. 투신 또한 미리 십삼일 날 계속 꾸준히 매수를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유상증자로 이 흔들린 가격대에서 다시 메이저도 진입을 했고 금융 투자도 진입을 했다는 점은 이게 뭘까요? 우리 개인 주주 여러분들의 물량을 다 받아놓고 수익을 실현시키기 위한 움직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주가 많이 빠지고 나서 이십 일 이평선을 기준으로 해서 금일 조금 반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뭐 물론 이곳에서 메이저 증권사 그리고 기관들이 매도를 진행하게 된다면 이십 일 이평선을 기준으로 해서 한참 동안의 조정을 어, 받을 수밖에 없겠죠. 아, 하지만 이 전체적인 풍력 산업에서의 하반기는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으니 기관과 또 외인의 매수세는 충분히 어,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주가의 흐름은 주봉으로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십 일 이평선을 기준으로 해서 계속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물론 십 일 이평선을 기준으로 해서 조금 빠지는 모습을 보였지만 많은 거래량을 동반한 천사백 원대에서 지지라인을 형성을 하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한 것을 저희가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물론 이거 유상증자 관련해서 메이저 증권사 분들이 이곳에서 매수를 진행하셨 분들 우리 흔히 말해서 개미 털기를 진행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장기 이평선과 단기 이평선이 서로 크로스하는 골드 크로스 구간을 이미 지났고 현재는 정배열로 상승하는 추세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일단은 단기적인 목표가를 설정하게 되면 이 부분이 될 수 있겠죠. 이 부분까지 상승을 하게 된다면 어느 정도 수익을 실현시키고 다시 한번 어, 비중을 축소시켜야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천사백 원까지 상승을 하게 된다면 다음 고점인 삼천 원 부근 그리고 사천사백 원, 칠천이백 원대까지의 충분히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지만 많은 어, 매물들이 걸려 있기 때문에 웬만한 재료로는 큰 상승을 이뤄내기는 조금 힘들 수도 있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가 전체적인 이 풍력 사업의 방향성에 대해서 체크를 해드리는 점은 어, 미래의 에너지죠. 어, 풍력 그리고 태양광, 원전 이 데이터 에이아이 센터를 위한 대체 자원이기 때문에 저희는 어, 충분히 포트폴리오에 넣고 꾸준히 어, 매수를 진행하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 풍력 관련된 이슈 내용, 재료죠. 어, 재료에 관한 내용들을 꾸준히 체크를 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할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체크하시는 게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은 많이 빠지게 되더라도 이 천삼백 원을 기준으로 해서 다시 한번 반등을 할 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는 메이저 증권사와 그리고 기관계가 주가의 상승을 견인하는 중이니 저희는 이 수급에 대한 내용을 어, 충분히 체크를 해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었죠. 어, 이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한 우리 주주 여러분도 계실 거고 최고점에서 매수를 진행하신 주주 여러분도 계실 거예요. 어, 이런 분들 제가 유니슨의 풍력 관련된 사업 그리고 전망성에 대해서 투자를 어, 진행을 하셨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하반기에 풍력과 이 태양광 관련된 산업들이 전망이 좋을 수밖에 없으니 다시 한번 이곳에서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을 해서 평단가를 낮추시는 어, 방법을 진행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이 저점에서 매수를 진행하신 분도 이 구간에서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가 있겠죠. 어, 하지만 제가 제일 안정적인 방법이라 해서 조금 더 조정을 받게 되면 이 지지라인을 형성하는 만 삼천 원대 혹은 전 고점이었던 만 사천 원대에서 분할 매수를 진행하라고 했다고 해서 바로 매수를 진행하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죠. 시장의 흐름을 체크를 해서 매수를 진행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의 흐름 어떤 건가요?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죠. 세액공제에 관련된 방향성에 대해서 저희가 충분히 체크를 하고 어느 정도 리스크가 더 줄어들게 되면 시장은 충분히 유니슨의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구조를 형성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 내용들을 체크를 하면서 매매 전략을 바꿔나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급에 대한 상황, 여러분들 시간이 없어서 이 내용을 알고 계시면서 체크를 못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 직장인 투자자분들 그리고 자영업자분들 이 시간이 없잖아요. 이럴 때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고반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 그룹방 링크도 보내드리고 이슈 내용들이 꾸준히 업데이트되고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 관련된 상담도 무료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그룹방에서 제가 이슈 관련된 내용들을 짚어드리고 그리고 전체적인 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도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이 수급에 대한 상황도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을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고반장이라고만 편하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어, 많은 것들을 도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 두산에너빌리티도 역시 유니슨과 같이 풍력 터빈 관련된 풍력 터빈 공급 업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국내에서 두 기업밖에 할 수 없는 어, 메리트 있는 종목이고, 트럼프 대통령은 재생에너지에 또 규제를 가하려다가 일부 철회를 했죠. 그래서 미국 시장 또한 반등을 했고, 국내는 유니슨 두산이 어, 기술 자립을 본격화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아까 보였던 이 업무 협약을 맺은 것을 볼 수가 있었고, 이 유니슨은 유상증자 직후 조정 이후 메이저 증권사 그리고 기관들의 수급이 재유입 중입니다. 그 말은 즉슨 여기까지 올랐던 구간 수익 실현하는 메이저 그리고 기관들의 움직임이었지만 다시 한번 수급이 유입된다는 점은 추가적인 어, 상승을 할 수 있는 구조적인 사이클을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럴 때 바로 전략적인 매매 타점을 잡으시는 게 어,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얻는 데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유니슨 관련된 현재 글로벌적인 풍력 산업의 전반적인 흐름, 거기에 더불어서 이슈 내용과 이 수급에 대한 내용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급등주식회사의 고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